오늘은 제가 조금 특별한 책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제가 쓴 책인데요. 얼마 전에 출간하게 된 저의 첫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목은 도망치고 싶을 때마다 책을 펼쳤다 입니다. 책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독서 이야기예요. 아이를 낳고 제가 독서를 하기 시작했고 그 이야기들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제가 읽은 책 중에서 좋은 구절들, 그리고 저의 생각과 닮아있는 구절들을 모아서 제 이야기와 함께 풀어서 담았고요. 그리고 독서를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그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독서를 시작할 수 있을까, 그런 팁들을 이 책에 조금 소개해드렸어요. 책을 좋아하고 책을 쓰게 된 이야기 조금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를 낳기 전에 책을 읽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책을 읽으면 좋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크게 필요성을 못 느꼈고, 한 달에 한 권도 채 읽지 않는, 그냥 내가 보고 싶은 책이 있으면 가끔 읽는 그런 정도였고요. 아이를 낳고 나서 삶이 180도 달라지면서 책에 대한 관점도 많이 달라졌어요. 아이를 낳고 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육아 우울증, 육아 사춘기 이런 것들이 엄마에게 많이 찾아오죠. 그때 조금 의지할 곳이 필요했고, 내가 이제 아이를 키우고 나면 무엇을 해야 할까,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되게 오랫동안 했던 것 같아요. 잘하는 것이 사실 무엇인지 모르겠고, 아이를 키우고 나면 어쨌든 나는 일을 해야 되고 무언가를 해야 하잖아요. 그것들이 숙제처럼 계속 따라다녔어요. 독서를 시작한 계기는 누구나 마찬가지로 저도 육아서, 아이를 잘 키우고 어떻게 키워야 할까라는 고민에서 출발한 육아서가 저의 독서의 처음이었고, 아이를 잘 키우기 위해서 다시 육아서를 찾아보잖아요. 그렇게 아이가 크지 않더라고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책을 읽고 그걸 아이에게 전달을 하지만 아이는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고 내가 원하는 방향과 똑같이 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씩 육아서를 놓았고, 나에게 조금 집중할 수 있는 책들, 내가 읽고 싶은 책들, 그런 것들에 손이 가기 시작했고요. 그런 것들을 아무래도 편하게 읽을 수 있는 에세이나 아니면 재테크에 대한 책, 자기계발서 이런 것들을 그때부터 읽기 시작했어요. 아이를 재우고 나서 내가 무언가를 한다는 그 자체의 상징성이 저에게는 있었어요.
아이가 자고 나면 TV만 보던 생활에서 책을 보면서 나에 대한 생각도 하고 이런 세상도 있구나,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는 게 되게 새로웠고 만족도가 높았고 그래서 계속 이어서 독서를 할 수 있었어요. 이왕 하는 독서 제대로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에서 1년에 100권을 읽어보자 라는 결심을 했고 그 해에 정말 부지런히 읽었어요. 그래서 1년에 한 120권 정도 읽었더라고요. 그 아이를 키우면서 전업맘으로 살면서 제일 처음 저를 위한 목표였어요. 사실 엄마들이 보통은 목표, 바람이 있다면 아이가 한글을 빨리 뗐으면 좋겠어요. 빨리 걸었으면 좋겠어요. 평균 이상으로 컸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아이에 대한 목표가 많잖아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몇 년 만에 나를 위한 목표 1년에 100권을 읽겠다 이런 목표를 처음으로 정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뤘을 때 되게 성취감이 컸어요. 사실 그게 돈이 생기는 일도 아니고 상을 받는 일도 아니지만 만족감, 성취감, 자존감 이런 것들이 높아지더라고요, 확실히. 그래서 그때 조금 자신감을 찾았고 내가 뭘 할 수 있겠다라는 정답을 깨치지는 못했지만 나도 시작할 수 있겠다라는 그 긍정 마인드가 조금씩 조금씩 그때 생겼어요. 그래서 이 책에 엄마들이 책을 읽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사실은 담겨 있는 책이에요. 저도 그렇게 성장을 했고 엄마들이 책을 쉽게 선택했으면 좋겠고 성장의 도구로 사용했으면 좋겠다. 저도 엄마의 입장으로 이 책을 썼고 보시는 분들도 아이를 키우는 엄마라면 조금 더 공감하면서 위로받으면서 읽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책을 좋아해서 작가가 된 엄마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제 책을 소개드려서 저는 정말 의미가 깊은 영상이고요. 다음 영상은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우리는 만나요. 감사합니다.